그래, 박아주는 게 아니고. 풀버퍼, 풀버퍼. 따라시요. 다음. 다음요. 다음요. 토플에 총옥이야. 아이씨. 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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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옥 까줘. 까줘, 총옥이야. 이거 너 가져야 돼. 그렇지. 토플이야. 토플이 한번 넘기자, 총옥이야. 이게 리니지지, 이게 리니지지. 꺼주세요. 와, 씨발 새끼. 족밥, 족밥. 정은디 잡았어. 그리고 사이. 야, 그 좋다. 어디서 꺼줄게. 아, 꺼준다. 나 본다. 애들 나 본다. 내가 좀 돌게. 아, 씨발. 씨발 새끼야. 형마 방탄요리야, 개새끼야. 형 방탄요리야. 나 힐 좀 줘봐봐. 힐. 아씨, 버틸만해, 버틸만해. 그래, 나 치라 그래. 나를 치고 가시오. 버틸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힐 한 번 더. 저렇지. 그래, 나 치라 그래, 나 치라 그래. 뭐, 형 방탄요리야, 형마 새끼야. 형 방탄요리야.
101렙 떠리 캐리. 녹아버리지? 너네들이 나를 치는 순간 너네들은 정거야, 정거야. 졌지. 졌지. 녹아버렸지? 연탄. 장판 새끼야. 종옥이야, 이거 누구자? 개새끼 이거. 따라시요. 잡았어. 장판. 바로 밑에 카톡 낮춘다. 애들 나봤다. 어비스 종혁경. 어비스 넘가줘야 돼. 따라시요. 다음. 피가. 만퓨. 만퓨. 후다이. 만퓨. 아, 톡발락 저 새끼 한번 죽여야 되는데. 천. 오히려 첫이 더 약하다. 가시오, 가시오, 넘기자. 아, 개새끼. 토풀이야. 이거 넘겨야 되는데, 이 개새끼. 참교육 시켜줘야 되는데. 아, 그래. 따라시오, 다음. 따라시오, 다음. 오늘 멸망경이다. 따라시오. 샷샷, 샷샷. <laughs> 야, 토풀이야, 개새끼, 쎄 같은 새끼, 이거 죽여야 되는데, 이거. 야, 애들 좀 많이 올라온다. 집중해. 빨리 좀 된다. 응. 저 9시 쪽 애들 많다. 빨리 걷어내야 돼. 빨리 걷어내야 돼. 어비스, 총격. 죽고. 샷샷, 샷샷. 어비스 요즘 너무 잘 죽는다.
좋고. 카톡. 나 칼 나온다. 아, 칼 나왔어. 총격. 가야지, 가야지, 개새끼. 가세요. 98 유일 뭐 쓰레기. 야, 카톡이 죽으니까 바로 올베르네. 그래, 카톡 하지 마라. 너무 재미없다. <laughs> 애들 더 뽑아 먹어야 되는데. 지네들이 때가 실수한 게 뭔지 아나? 어? 지네들 실수한 게 뭐냐면 나를 치는 순간 쟤네들은 바로 밀렸어. 어, 맞지? 나 치라. 나 치라. 어. 나를 치시오. 아자자자. 응. 한번 끊어주고 가야지. 그래. 한번 끊어요. 어디서 정은경. 잘하시오. 다음, 쳐. 쎄 같은 뱅대 떠리 캐릭. 가시오, 가시오, 정은경. 지금 넘겨버려야 돼. 이거 쓰레기 같은 노가오 새끼 이거. 가오 언제 챙겼냐. 톱보리 한번 넘기자. 톱보리야. 그래, 치러. 그래, 치러. 치러, 치러, 치러. 치러, 치세요. 보고, 아하. 아. 아이들 왜 이렇게 짭노, 뭐가. 어? 짧다, 짧아. 야이씨. 알죠. 치지마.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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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음, 다음, 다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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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떠리캐릭, 떠리캐릭, 101렙, 7학세 떠리캐릭, 녹아버리지. 101렙, 녹이 떠리캐릭, 녹아버리세요.
따라시오. 다음. 나를 치고 가시오, 애들아. 어? 나를 치고 가시오. 나를 치고 가시오. 나를 치고 가시오. 치고 가시오. 따라시오. 다음. 노가호 노다이 만피 만피 따라시오. 나를 치라니까 얘들아. 나를 치시오. 어? 나를 쳐보시오. 나를 치시오. 나를 치시오. 우리 단단하거든. 어? 파티 자체가 단단하거든. 파티 자체가 단단합니다 그냥. 예. 사살. 야, 어비스 넘겨. 개새끼 멘탈 나가버리게. 멘탈 나가버리게. 멘탈 나가버리게. 그래, 나 치라 그래. 나 치라. 어? 나 치라. 어? 치라, 치라, 치라. 치라, 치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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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따라지요. 네가 먼저 죽어버리지. 쳐봐, 쳐봐, 쳐봐. 네가 먼저 죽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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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주세요. 어? 따라지요. 따라지요. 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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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세요, 치세요. 또, 또, 개 학살이에요, 뭐. 개 잡는 날이가, 어? 뭐, 복날이가. 하하하, 오늘 복날이에요. 하하하.
어비서 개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 이거 망쟁이. 자. <laughs> 개 잡듯이 패버리네 그냥. 개 잡듯이 그냥. 개 잡듯이 패버리네. 가도 저공격 따라지요. 뭐고 아이가 우리 아이가 따라지요. 그래 가야지 가야지 개새끼야 그냥. 뭐 되나 뭐 되나 니가 뭐 되나 어? 뭐 되나 임마 새끼야 어? 따따따다다따다다다 따라시. 아 씨발 애들아 토프리아 좀 죽이라. 아 개새 진짜 존나 까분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있다. 존나 패고 싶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패고 싶다 진짜. 애들아 나를 치고 가시오. 아 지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자식야. 숫다 수 만실도요. 야 근데 우리는 이때 이가 어? 바뀐 적이 없다. 그러니까 101렙 제가 있다 이가 파락새야. 어? 제가 제 있다 101렙 있다 이가 저기 뭐냐 토프리아보다 약하다. 토프리아보다 약하다. 근데 귀걸이 하나 더 차봤자 이때가 7짜리 차네. 7짜리. 7짜리 차봤자 아무 의미 없다. 노다이.
당연히 쌍알파스 차고 있은 지가 벌써 3년이 돼간대. 야, 쌍알파스 된 지가 그거다. 쌍알파스 차고 지낸 지가 벌써 3년이다. 장난치나, 씨. 형이 뭐 족밥을 보이나, 씨. 쌍알파스는 기본이지.
I can tell we need to talk about things, so I'll let you start. Yes, I'm listening. Oh, I understand that. You need help with what you say? Oh, that's crazy. That's crazy, because the last time that we talked about this, I felt like I was really clear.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ed to hear, but you're still asking me for more.
야, 우리 보스 필요 없어. 애들만 존나 패. 어? 보스 먹어봤자 뭐하냐.
No, I'm just trying to understand what you're asking for, because the only thing that I care is how angry I am about you not listening to what I said.
베스다. 자, 자. 야, 까똑이 죽여. 보스 필요 없어. 제발 따라시요.
You're just not listening. You're projecting and you're not listening.
따라시. 샤샤 샤샤.
You're not listening. No, you're not listening. All right, what do you have to say? I'm listening. <laughs> You know, I'm losing my mind.
갑자기.
I said it, and you're still not understanding. I've given you everything that you've been looking for. What else could I do? What else can I give you? What else can I say?
야, 토포리야 나발 잡았다. 나발 잡아서 그만 돌아라. 개새끼야. 어? 토포리야 8층 나발 잡았다.
I am. I'm going crazy. I'm going crazy. Yeah, I'm repetitive. I'm saying it over and over and over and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Why should I repeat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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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should I repeat myself?
애들만 잡아. 우리 보스 필요 없다. 우리는 보스 먹어서 뭐하게. 탱파리가 뭐서. 어? 어? 한보파리가. 어? 애들아. 애들 치라고 보스 그거 먹어서 뭐하게. 애들아. 애들 가오가 먹는 게 더 낫다. 가오가 더 비싸다. 가오. 이 애들 그냥 대주잖아. 그냥 대주잖아. 봐봐. 어? 그냥 잡았어 개새끼야.
따라시여 그냥 새끼야. 다음 빨빨빨빨 찍어라 빨빨리. 어비스 임마 이 새끼 어비스 메탈 오늘 나가겠네 오늘. 오늘 30다이야 30다이 어비스 다래기 새끼 이거 따라시여 그냥 그 가야지 개새끼야 그냥. 옆차 입은 그냥 아이스크림이지 아이스크림. 어? 아, 뭐 이 새끼는 뭐 이벤트가. 다음 버건디 새끼 또 까불더라. 야 이거 호칭이 빨간색은 뭐지? 얘만 빨간색이네. 카톡 총기야 그냥. 꺼져야 돼. 어비스인데. 칼 나. 칼 나. 응, 다음. 오, 빨. 잡았고. 이거, 바로 온다. 구청 갔다, 구청. 구청 가자, 구청. 박아, 무조건 박아. 무조건 박아, 무조건 박아. 다음. 쭉쭉쭉쭉 들어가자, 쭉쭉 들어가자, 애들아. 쭉쭉 들어가자. 응. 쭉쭉 들어가자, 쭉쭉, 쭉쭉 들어가. 따라하시오, 다음. 빨빨빨빨빨. 다음 누구야? 얘는 완전히, 야, 101에 들어오더만 더 찌그러져 버리노. 어? 아니, 지원을 받았는데 더 찌그러진 이유가 뭘까? 어? 진짜 신기하네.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런가? 아니면 이 절대 반지의 위력인가, 이게?
코코코 컴온. 응. 자, 다음. 다음, 따라시오, 다음. 빨빨빨빨빨빨빨빨 빨빨 빨빨 급하다, 빨빨 빨빨 급해요. 빨빨. <laughs> 시간이 없어. 빨 가오 먹어야 돼. 빨 시간이 없어. 가오 1초, 1분 1초라도 빨리. 1초에 가오 한 개씩이야. 어허, 2초에 가오 한 개씩 된다. 빨빨빨빨빨 치라. 빨 쳐놔라 빨리. 빨 쳐내라 빨 쳐내라 빨 쳐내라. 따라시오. 다음. 빨 가오 가오. 1초. 1초에 가오 하나씩. 1초에 가오 하나씩. 1초에 가오 하나씩. 또 뿌려 개새끼 이거. 어우 진짜 이 새끼 왜 이렇게 까보냐 저거. 나 찍겠다. 알았어. 가보자. 영기야. 다시 다음. 버틸만해 마. 형 마 방탄유리라니까 마 세게야. 형 방탄유리야. 노다이 만피우. 노다이 만피우. 다음 빨빨빨 빨리 가오를 1초에 한 번씩 먹자 애들아. 됐을 됐을 따라시요.
가자. 다음. 카톡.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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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 데슬 한번 주라, 데슬. 아. 카톡, 카톡. 예. 고고. 가셔. 따라시요, 다음. 저 잡았어. 개새끼 종공격 개새끼야. 어비스 30다이. 어비스 30다이. 야, 칼 나온다, 그, 칼 나온다, 칼 나온다 자리다, 그거. 할래? 잡았어, 잡았어. 아, 빨리 1초에 한 번씩 빨리 가오 먹어야 된다, 가오를. 가오, 가오, 가오 주세요. 가오 주세요. 가오 주세요. 가오 주세요. 가오 주세요. 따라시요, 다음. 어비스 개새끼야, 오늘 40다이, 50다이, 100다이 가자. 가, 아. <laughs> 어비스 40다이요. 따라시. 어야, 토플에 갔다. 카톡! 떡떡떡떡떡떡떡 떠떠떠. 따라시요. 개악살 내버렸죠. 떠러러러. 101렙 떨이 캐리고 오니까 더 밀리네. <laughs> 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임마 새끼야. 형, 바쁘다. 노다이, 노다이. 야, 101렙 왔는데 왜 더 밀리는지. 진짜, 아니, 내가 신기해서 그렇다. 아, 개새끼, 진짜. 야, 실다 깨기, 씨. <coughs> 야, 너 오늘 노다이다, 나. 어디서 오늘 40대, 40대. 나한테만.